자, 하이 큐.
콘텐츠를 발전하려면 배워야 한다. 이렇게.
그 안에는 여러
등산하러 가시는 거예요? 네, <laughs> 저기 올라가요.
보지 마시죠. 야, 이상해. 너 괜찮아? 똑같이 하려면
근데 아저씨는 왜 여기 있어요? 저기인가 봐요.
대한독립 만세! 정답은 없어. 자유로도 되고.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야. 원래 다 그런 거예요. 부끄러워. 좀 더 여유 있게.
저희가 지금 숨어있는 이유는 브이알 촬영은 다른 차량이랑 달리 전부 다 나와가지고 좀 숨어 있어야 되는데 구나라는 생각이 약간 살짝 들었던 것 같아요.
이거 가보겠습니다. 좋아 좋아.
저희가 지금 어디 가고 있죠?
저희 윤봉길 의사 기념.
기념관이요.
지금 한번 돌아보러 가시죠.
어깨가 넓으시네요. 항상 감사하고 있어요.
저희가 그 촬영할 때도 이거랑 똑같은 세트 만들어서 촬영을 했었거든요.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
정말 나라를 위해서 큰일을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약간 살짝 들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이번 프로젝트를 총괄하면서 느낀 점은 이 콘텐츠원캠퍼스 프로젝트로 인해서 우리 지역 대학과 우리 기업 그리고 진흥원이 함께 학제 간 융합을 이뤄냈고 융복합 콘텐츠를 만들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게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도 이런 프로젝트들이 전국에 많이 생겨서 대한민국이 융합 콘텐츠의 강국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콘텐츠원캠퍼스 화이팅!
콘텐츠원캠퍼스!
콘텐츠원캠퍼스! 화이팅!
화이팅!